이번에는 대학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대학에 가서 뭐 축제나 활동적인 걸 참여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. 지금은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축제도 할 수는 없고 신입생 엠티, 오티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도 너무너무 너무 아쉬워요. 저 진짜 엠티 가는 게 진짜 제 로망이었는데 지금 아, 엠티를 못 간다는 게 너무 슬프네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에 한국 친구 사귀는 게 어렵지 않냐는 질문도 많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친구 사귀는 게 어렵진 않았어요. 한국 친구 사귀는 꿀팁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물론 온라인으로 수업 다 하고 있어서 직접적으로 친구를 만나기가 좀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. 그래도 오프라인 수업이 있으면은 친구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, 저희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 전용 과목을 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아요. 그러면은 반 전체가 다 외국인이기 때문에 한국 친구를 만날 리가 없죠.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한국 친구랑 같이 수업 듣는 거예요. 한국 친구들이 듣는 수업을 수강 신청을 해서 저도 그 수업을 듣는 거예요. 저는 일 학기 때 한국 친구들만 듣는 수업을 신청을 해가지고 오프라인 수업을 들었었습니다. 근데 직접 만난다고 해서 꼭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교류가 없어요. 그래서 먼저 다가가셔야 돼요. 먼저 다가가서 혹시 무슨 과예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거기에서도 아마 흔쾌히 친구를 하자고 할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한국 친구를 사귀는 편이고요. 사실 어, 대학생분들도 이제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요. 먼저 다가가기만 하면은 친구를 잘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요. 더 진짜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려면은 본인이 노력해야 돼요. 한국어를 진짜 잘해야 돼요. 한국인 친구들이랑 또 소통을 잘 하면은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죠. 그리고 적응 문제. 적응 문제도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적으로 한국 음식이랑 너무 안 맞으면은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. 네. 외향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이면은 여기서 적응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 어쨌든 한국이랑 외국 문화가 무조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. 국가마다 문화 차이가 무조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만약에 너무 못 받아들이면은 너무 힘들 거예요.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계속 한국 문화를 못 받아들이면은 정말 고생을 많이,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그 문화 차이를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아, 나는 문화 배우러 가는 거다. 나는 거기서 문, 그 문화를 받아들이겠다. 그런 마인드만 가지고 계시면은 적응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게 술 문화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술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다 같이 모아, 모일 때 술을 무조건 해요. 근데 술을 잘 못 먹는 사람이면은 강요하지는 않아요. 지금 강요하는 문화도 아니어서 지금 강요, 강요하면은 오히려 큰일 나요. 그래서 강요하는 문화도 아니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술을 못 먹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요. 한국인들 중에서. 물론 술 잘 마시면은 좋죠. 자, 대망의 마지막 문제. 한국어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 감사합니다. 제 장점이, 항상 제 장점이 한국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정해요. 근데 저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공부를 할 때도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제가 했던 노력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. 일단 학원은 제가 한 뭐 한 이, 삼 년 정도만 다녔고 그 다음에는 계속 독학을 했죠. 학원 다녔을 때는 일기를 매일 써요. 한국어로 일기를 써요. 사실 처음 배우면은 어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그래도 써요. 문법 틀려도 괜찮고 뭐 단어 몰라도 찾아보고 다 괜찮아요. 근데 일단 써야 돼요. 쓰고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봐달라는 거예요. 선생님이 봐주고 고쳐주고 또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문법이나 뭐 새로운 단어 그런 걸 배울 수 있겠죠. 일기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일상생활의 혼잣말을 한국어로 얘기해요. 내가 한국인이 돼야 된다. 내가 한국인이다. 내가 한국인이다. 내가 한국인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한국어를 얘기를 해야 된다. 그렇게 훈련을 시키면은 한국어를 좀 잘하게 돼요. 그리고 어, 드라마나 예능을 보면서 멘트를 따라하는 거예요. 한 번 따라가고 말고는 아니고 진짜 토시 완벽하게, 말투 완벽하게, 그 감정 완벽하게 따라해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한국 친구를 많이 사귀는 거예요. 한국 친구를 사귀고 한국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요. 근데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, 한국 친구들한테 저 발음 괜찮아요? 이거 어떻게 발음을 하는 게 좀 자연스러워요? 이거 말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자연스러워요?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. 왜냐면 안 물어보면은 사실 알려주지는 않아요. 왜냐면 다 알아들으니까 알려주지는 않고, 근데 물어보면은 무조건 알려줘요. 그래서 말하면서 아 뭔가 좀 꼬인다 싶은 그런 발음 있으면은 친구들한테 그냥 물어보세요. 그런 걸 직접적으로 물어봐야 돼요. 따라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 한국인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어, 발음을 하고 한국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제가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연습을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. 야, 너도 할 수 있어. 네, 오늘 그래서 이렇게 한국 유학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을 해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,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